안녕하세요. 승진의 다육입니다. 오늘은 제가 만들어 놓은 천연비료에 관심들이 많으시고 만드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하셔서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. 지금 이 안에는 이제 제가 만들어 놨던 퇴비 쓰고 다 덜고 이제 요만큼 남겨놨어요. 왜냐면은 이 안에는 이제 미생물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 미생물을 좀 활용하려고 요만큼 밑에는 바닥에다 좀 깔아놨고요. 준비물을 말씀드리면 이 아이는 이제 재활용한 흙인데요. 얘는 마사가 들어있지 않은 펄라이트입니다. 이건 전부 다 펄라이트하고 제가 쌀을 좀 흘려서 여기다가 그냥 넣었습니다. 이런 건 다 펄라이트예요. 이 하얀 것들이. 요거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부숴보시면 이렇게 부서져요. 펄라이트는. 그 다음에 커피 찌꺼기 말린 거 바싹 말려놨습니다. 그 다음에 음식 찌꺼기, 감자 껍질, 사과 껍질, 그 다음에 이제 고추 꼭지, 그 다음에 제일 좋은 건 얘예요. 버섯. 이 안에 균들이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좋은 균들이 많이 있어서 얘가 오히려 발효를 더 도와줄 겁니다. 이거고요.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저는 이제 얘인데요. 이엠. 이 아이는 동사무소에서 제가 가지고 온 아이예요. 그래서 이제 다 쓰고 요거 남았고, 그 다음에 이제 얘 다 쓰면 쓰려고 새로 사왔던 거 그건데 얘를 지금 여기 넣어줄 겁니다. 예, 통이 쪽 쪼그라들었죠? 이 안에 지금 가스가 눌러놨는데 제가 이거 이만큼 또 불어놨네요. 자, 그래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여기 밑에는 전에 만들어 놨던 이제 비료가 일부 좀 바닥에 좀 깔려 있는 상황이고요. 그리고 이제 재활용한 흙을 일부 깔아줍니다. 한 칸 이렇게 깔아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음식물 찌꺼기가 들어가는데요. 이렇게 한 켜 깔아주고, 그다음 흙으로 또 한 켜 덮어주고요. 그 다음에 또 음식물 찌꺼기 좀 넣어주고요.
얘가 발효되면 얘네들이 싹 없어질 거예요. 미생물들의 먹이로 지금 쓰는 거거든요. 안 자르고 넣어도 되기는 하지만 그래도 보통들은 한 1년, 2년씩 발효시켜서 쓰는데 저는 제가 써보니까 한 6개월 정도 해서 만들어서 써도 괜찮더라고요. 이렇게 하고 흙을 잘 덮어주셔야 돼요. 얘가 이 흙 밖으로 나오면 썩어요. 하고 지금 커피 말린 거 이 아이도 이만큼만 넣어줘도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하고 흙을 한 번 더. 얘 지금 이렇게 하고 지금 꽉 안 찼잖아요. 여기에는 또 음식물 나오면 위에다 또 얹고 그 다음에 또 흙으로 덮어주고, 그리고 반드시 해야 될 거는 이제 얘예요. <coughs> 얘인데 이거를 분무를 한참 흠뻑 적셔주면 되거든요. 근데 저는 이걸 지금 다 쓸 거예요. 이거를 충분히 그냥 이렇게 많이 안 뿌려도 되는데요. 저는 이걸 지금 다 쓰려고 합니다. 이게 동사무소에서 받아온 건데 동사무소 거는 약간 좀 꼬리꼬리한 냄새가 나요. 근데 원래가 꼬리꼬리한 냄새가 나는 게 정상이고요. 제가 쿠팡에서 산 거는 냄새가 이렇게 심하지는 않은데 제가 쿠팡도 약간 좀 진한 것 같아요. 요렇게 놔두고 얘를 이렇게 뚜껑을 덮어 놓으시고 이제 내일 또 다 나오잖아요. 음식물 찌꺼기가. 그러면 또 음식물 찌꺼기 여기다가 올리고 또 흙 덮어주고 그 위에다가 또 EM 뿌려주고 그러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이걸 묻히면 이제 되는 거죠. 이제 저는 제 날짜를 써줘야겠죠. 여기는 2019년 10월 8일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닫아서 최하 6개월 뒤에 쓰시면 돼요. 어쨌든 여기 통이 작아서 음식물 한 두 번, 세 번만 하게 되면 이 통은 꽉 차거든요. 그러니까 사과 껍질이 됐던 시금치를 다듬은 찌꺼기든 감자 껍질이든 다 넣어서 넣으시는데, 제일 중요한 거는 간이 된 음식은 안 좋아요. 발효가 잘 안 됩니다. 간이 된 거는. 그러니까 그런 거는 빼시고 순수하게 다듬은 것들, 그런 것들만 넣으시면 돼요. 그리고 흙을 반드시 덮어줘야 된다는 거. 덮지 않으면 썩습니다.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처음에 한 달, 두 달까지는 얘가 하얀 곰팡이가 생겨요. 그리고 좀 냄새도 아주 꼬리꼬리하고 좀 기분 나쁜 냄새가 나는데, 그런 것들도 놀라시지 마시고 원래 그런 거니까요. 이렇게 덮어두고 내일 또 음식물 찌꺼기가 나오면 또 넣어서 한 3일 정도 넣어서, 밀봉은 안 해도 괜찮아요. 그냥 이렇게만 닫아 놓으셔도 됩니다. 이렇게만 닫아놔도 이 스티로폼 박스가 안에서 보온작용을 하기 때문에 발효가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자, 좀 도움이 됐을까 모르겠네요. 지금까지 승준의 다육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